어느 날 마을의 처녀가 의사인 릭 수사님에게 묻습니다. 사랑에 빠지면 어떻게 되지요? 릭 수사님이 대답합니다. 사랑은 일종의 매혹이며 욕구이지. 어느 날 갑자기 행복의 희망이 오는 거야. 가슴이 뛰지. 그래서 혼란스러워. 사랑을 해보셨어요? 많이 했지. 그런데 더 큰 사랑이 왔을 때 거기에 응답했지. 그것이 60년 전이야. 그는 더 큰 사랑에 미쳤기 때문에 60년을 수도자로 살았고 수도자로서 죽습니다. 사랑에 살고 사랑에 죽는 것, 그것이 수도자의 삶이겠지요. 누구보다 고민이 많았고 자신의 기도에 대한 응답을 듣지 못해 고통스러워하던 크리스토프 수사가 크리스티앙 세자르 수사님과 나누던 대화입니다. 눈물겹습니다. 난 정말 여기에서 죽는 것이 소용이 있는 건지 모르겠어. 맞아. 우리가 수사가 된 것도 미친 짓이지. 그런데 생각해봐. 내 삶을 봉헌한 의미 말이야. 어떤 것이 옳은지 모르겠어. 기도해도 대답도 없어. 이해도 안 돼. 왜 순교를 해야 하는 거지? 남을 위해? 아니야. 사랑과 신뢰로 순교하는 거야. 우리는 모두 형제가 되어야 해. 반군들의 테러 위협이 계속되는 가운데 도지사는 수사들에게 프랑스로 돌아가라고 강요합니다. 그 가운데 수사들이 마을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저희는 떠나야 할지도 모릅니다. 저희는 가지 위에 앉은 새입니다. 떠날 수도 있고 머물 수도 있습니다. 그러자 마을의 한 여인이 대답합니다. 저희가 새이고 수사님들이 가지입니다. 가지가 없으면 새인 우리는 어디에 앉지요?
가난한 수사들은 자신들보다 더욱 가난하고 힘없는 마을 사람들이 자신들을 의지하며 살고 있었던 그 마을 사람들을 도저히 버리고 떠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남기로 결정합니다. 각자 자유로운 선택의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 과정은 단순히 그곳에 남을 것인가 떠날 것인가에 관한 문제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 그들의 성소에 대한 식별이자 그리스도와의 일치였습니다. 착한 목자는 양떼를 버리지 않고 새들이 떠나도 나무는 그 자리를 지키는 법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남는 것이 제 희망입니다. 선택의 과정은 서서히 일어납니다. 선택은 한 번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과정입니다. 삶이 과정이듯이 선택도 과정입니다. 어떤 고뇌와 갈등도 거치지 않은 단호한 선택보다는 진정 갈등을 통해 고뇌하면서 서서히 이루어지는 선택이 더 아름답습니다. 그들이 마지막 죽음의 골짜기로 걸어가는 모습은 영화를 보는 내내 눈물 나게 하고 생각하게 했습니다. 수사들은 서로 부축하면서 묵묵히 죽음의 골짜기를 향해 걸어갑니다. 크리스티앙 수사는 가장 연로한 릭 수사를 부축하며 걷고 있습니다. 테러리스트도 군대도 죽음도 두렵지 않다던 자유인인 릭 수사는 진리이신 그분께로 걸어갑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1996년 5월 북아프리카 알제리의 티베린이라는 외딴 마을에 살던 프랑스 수사들이 이슬람 테러리스트들에게 납치 살해당한 사건을 바탕으로 만든 실화 영화입니다. 신과 인간입니다. 일명 알제리의 티부히린 프랑스 수도자 살해 사건입니다.
순교자 성월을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영화를 추천합니다. 실화이고, 그리고 이 영화를 보는 내내 생각하게 됩니다. 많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신과 인간. 여러분이 한번 이 영화를 보시기 바랍니다. 이슬람 무장 단체들에 의해 7명이 처참하게 살해되었습니다. 그 가운데 한 분이셨던 크리스티앙 수사 신부님의 이 세상 하직을 생각할 때 라는 편지 글, 그 유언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순간에 보신 그대는 그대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렇습니다. 나는 그대 때문에도, 그대로 말미암아 이 세상 하직 때문에도 하느님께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운 좋은 도둑들 같은 우리가 우리 두 사람 모두의 아버지이신 하느님께서 원하신다면 하늘나라에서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인샬라. 자기를 지금 죽이는 사람을 위해 기도하시는 말씀입니다. 나는 그대 때문에도, 그대로 말미암아 이 세상 하직 때문에도 하느님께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다시 만나게 되기를 바란다. 순교자는 누구인가? 그들은 자유인입니다. 그리고 그들 스스로가 선택한 사람들입니다. 선택은 서서히 일어나는 거죠. 우리 마음속에서 갈등이 있습니다. 순교자는 그 갈등을 뛰어넘어서, 고뇌를 뛰어넘어서 하느님을 선택한 사람들입니다. 바로 사랑 때문에.
그들은 자기 스스로가 목숨을 바친 사람들입니다. 그 때문에 그 어떤 두려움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물론 그들도 고뇌하고 갈등했을 겁니다. 어제 강완숙 골롬바 순교자 연극을 여기서 보았습니다. 강완숙 골롬바, 위대한 여걸입니다. 그러나 그녀는 엄마입니다. 엄마가 보는 앞에서 자기 아들을 고문하고 그럴 때 아들의 그 신음소리, 고통소리는 엄마에게 더 큰 고통이겠죠? 100배나 더 괴로운 걸 겁니다. 아들이 참기 힘들고 어려운 고통 속에서 울부짖을 때 엄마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겠습니까? 그럼에도 그 엄마는 아들에게 격려합니다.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이 유혹을 견디고 참아내고 이겨내라고. 순교자들의 이러한 선택 놀랍습니다. 손 베드로 장 막달레나 부부 앞에서 아들을 끌어다 놓고 아들을 매질하고 위협하고 그러면서 배교를 강요할 때 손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자식의 괴로움은 부모로서 100배나 더 마음 아프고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나 말입니다. 자식에 대한 사랑 때문에 어떻게 하느님을 모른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천만 번 죽어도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이런 선택 결코 쉬운 게 아니죠. 얼마나 갈등이 있겠습니까? 그분은 그러한 믿음이 있으셨겠죠. 하느님은 나보다 더 내 아들을 사랑하신다. 아들은 하느님의 두 손에 맡긴다. 그러한 믿음으로 하느님을 위해 순교하시는 거겠죠.
우리의 삶은 매일 선택입니다. 이것을 할 것인가, 저것을 할 것인가. 그 선택에 하느님을 먼저 우선적으로 선택하시는 분들이 순교자입니다. 순교는 결코 옛날 있었던 일이 아니고 지금 여기 우리 각자의 삶에서 계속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 순교자 성월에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순교자와 같은 굳건한 믿음으로 여러분의 삶을 아름답게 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